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요일인데요. 네, 날씨는 이렇게 흐립니다. 계속 비 소식으로 인해서요, 날씨가 흐립니다. 근데 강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네, 아주 촉촉하게 이렇게 비가 오고요. 바람도 불었다가 그치고 그렇게 합니다. 저는 요즘 바쁘죠. 네, 제가 많이 왔다 갔다 하다가 보니까요. 확실히 그냥 이대로 오픈을 시켜놓고, 네, 아이들 비를 다 맞췄습니다. 네, 또 물고 파는 아이들도 많았고요. 지금 여기 보세요. 블루엘프인데요. 예쁘죠? 아주, 네, 빗물을 머금고 통통하게 보이면서요. 옆에 나란히, 네, 미니벨이랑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세수도 아주 깨끗이 해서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저희 집 아이들 여기, 네, 색감은, 네, 확실히 가을보다는 많이 빠졌는데요. 싱그러운 그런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네, 매직젠 골드이고요. 요 아이는, 네, 썬버스터 철화입니다. 네, 요 아이도 물을 사실은 비 맞히기 전에 조금 줬었는데 아주 짱짱합니다. 요렇게 제가 홍매화 저 아이 잎장이 조금 많이 찌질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비를 맞히니까 그 잎장들이 스스로 하엽이지면서 저렇게 조금씩, 네, 떨어집니다. 이렇게 예쁜 수형을 보여주는데요. 홍매화가, 네, 정말, 네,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저렇게 잎장 스스로 뒤쪽에 하엽이 지면서 저렇게 떨어집니다. 네. 네, 호베이금도, 네, 빗물을 머금고, 네, 이렇게 녹빛을 올리는데요. 아주, 네, 색감은 화사한 파스텔 핑크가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 잎장을 조금만 더 이렇게 도톰하게 키워주면 아주 매력 있을 것 같은데요. 여름에 조심해서 키워야 되죠. 네. 네, 선물 받은 라일락이죠. 요렇게 이쪽 자리에 배치를 시켜놨습니다. 네, 아직은 강한 햇빛에는 적응을 조금 해야 되는 그런 아이라서요. 이렇게 색감은 안 올라왔어요. 네, 저희 집 원래 키우는 아이는 빨갛게 색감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 아이는 데려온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보라보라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또 볼까요? 네, 도로시란 아이입니다. 색감을 정말 많이 올리고 있어요. 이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꽃대를 잘라줘야 되는데요. 아직 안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달구어져 가고 있겠죠. 그리고 당임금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뿌리 활착은 잘한 것 같은데요. 끝 잎장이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네, 골든글로우 아이가 아주 네, 짱짱하게 잘 달구어졌습니다. 이렇게 잎장 끝이 짤막해지면서 도톰한 잎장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많이 달구어지면서 예쁘죠. 그리고 펄본베르크 네, 금입니다. 네, 꽃대를 지금 4개나 이렇게 물고 있는데요. 아직 터트리지는 않았는데 이쪽에 살짝 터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펄본베르크 금이에요. 네, 캔디케인 금이랑 노블레드입니다. 네, 이렇게 하우스를 오픈을 시켜놓고 그냥 네, 비를 맞췄는데도 색감을 예쁘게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펜지 옆에 파이어필라입니다. 드디어 제가 비를 계속 맞췄는데요. 요 아이 네, 지금 서서히 가고 있죠. 네, 요 아이 플로리디티랑 나란히 같이 이렇게 같은 시기에 합식을 시켜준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네, 아주 병충해도 강하고 네, 세균 감염도 아주 강하고 잘 이렇게 자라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파이어필라죠. 한 아이가 물러서 갔습니다. 아, 이건 무거워서 제가 꺼내 볼게요. 이야, 정말 색감도 예쁘게 보여주고 그런 아이인데, 아, 요 아이 정말 갔네요. 네, 여기 생장점 부분부터 갔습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뽑히네요. 어머머. 아, 네. 상태가 네, 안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합식을 하다 보면 잘 커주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꼭 이렇게 보면 두 아이나 세 아이 합식하면 한 아이가 치더라고요. 세력이 강한 아이한테 이렇게 약해지 가지고 이렇게 면역 체계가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요 아이가 갔네요. 요 아이는 아주 보기에는 짱짱하고 튼실하게 보이고 네, 아주 그런 모습인데 요 아이가 네, 뿌리 쪽도 한번 볼까요? 아, 뿌리도 네, 조금 좋지는 않았어요. 아, 요 아이가 갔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네, 잘 있어주면 다행인데 아유, 갔습니다. 네. 나머지 두 아이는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기쁨을 주는 아이였는데 한 아이가 이렇게 갔습니다. <laughs> 집을 많이 비우다 보면 못 살펴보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발견했습니다. 네. 네, 이쪽 편에 있는 아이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 아이는 골드라벨 철화입니다. 네, 아주 특대품인데요. 색감이 이쁘네요. 이 아이는 비를 안 맞췄습니다. 살짝 피해줬는데 쌩얼도 있고, 네, 이렇게 붉은 색감도 나오고요. 네, 아주 싱그러운 그런 모습을 네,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아이, 네, 레티지아 아주 색감 너무 예쁘죠. 네, <laughs> 하우스를 오픈시켜 놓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며칠만 놔둬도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투톤의 매력이 상큼한 것 같아요. 예쁘죠. 네. 메비나 금입니다. 한번 이쪽으로 자리를 한번 배치를 옮겨 봤어요. 메비나 금이 아주 네, 성장을 많이 했죠. 이 아이도. 네. 이 아이 정말 예뻐요. 이제 <laughs> 지금 로제트는 그렇게 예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색감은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옥상에 키우다 보면은 아이들이 잘 자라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 강한 햇빛과 뭐 자연재해로 인해서 피해는 많이 보지만은 그래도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죠. 네, 요 아이, 네, 러블리 로즈입니다. 네, 초록초록하지만요. 조금 달구다 보면 요 아이는 네, 성장도 빨라요. 네, 금방금방 자라주고 이렇게 키도 빨리빨리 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울리지 않지만 네, 이런 화분에다가 심어 봤습니다. 저희 집 라일락 한번 더 보고 갈게요. 네, 저희 집 라일락입니다. 아주 예쁘게 네, 색감 물이 들어가 있죠. 네, 아주 보라색이 아주 화려하게 보입니다. 요 아이. 요렇게 네, 끝 잎장은 지금 하엽이 져서 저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우 예뻐요. 네, 라일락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저희 집에 까라솔인데 정말 형편없었어요. 근데 사실은 요 아이 네, 조금 지금 빗물도 머금고요. 조금 예뻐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처음에 아주 네, 끝 잎장이 계속 시듬해서 요 아이 가는 거 아닌가 약간 포기를 하는 상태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까 물론 다른 집 아이들에 비하면 뭐 <laughs> 크게 썩 예쁘지는 않지만요. 요 아이가 조금씩 이렇게 예뻐지고 생기를 찾는 모습이 네, 또 다육맘들은 보기에 네, 좋고 기특하죠. 네, 이렇게. 근데 또 옆에 백화시즈는 조금 잎장을 펼쳤습니다. 요 아이도 화엽 정리를 조금 해줘야 돼요. 네, 시간을 내서.
아, 네, 양진입니다. 네, 초록초록한 색감이 나와요. 이 아이도 아주 예쁘게 빛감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요렇습니다. 지금은 옆에 있는 아이는 부사라는 아이예요. 아주 상큼하죠. 두 아이. 네, 리토스가 네, 빗물을 머금고 아주 통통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요렇게 자란 아이는 웃자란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laughs> 저는 잘 모르니까 그냥 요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네, 요 아이도 지금 많이 통통해졌어요. 아주 예쁘죠. 네. 아, 그리고 요 아이 네, 독일 샴페인. 아, 요쪽 위치에 아주 어린 아이인데 색감은 예쁘게 나와주네요. 보라 색감이 아주 예쁘죠. 네, 저희 집 풀굴에 있는 아이들, 이 아이는 에보스타라는 아이입니다. 네, 아, 겨울에 네, 아주 추위를 잘 이겨준 아이인데요. 아, 이 아이도 오는 비 그대로 다 맞췄기 때문에 네, 색감은 조금 빠졌습니다. 이 아이도 네, 비스트 자이언트라고 샀는데 그런 느낌은 살짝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얼굴을 두 개로 분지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좀 성장 속도가 네, 조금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네, 녹빛이 빗물과 함께 보이기 시작하고요. 요 아이는 네, 이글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초록초록한 이런 빛감을 속에서 내어주고 있습니다. 이글 마리아 아주 잘 굳혀진 아이죠. 요 아이는 네, 폴비라는 아이예요. 네, 폴비. 요 아이도 네, 펄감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묘한 매력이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네, 제가 선물 받은 네, 그린스완이라는 아이입니다. 아, 예쁘죠? 요런 아이. 요 부분을 보고 있으면 아주 네, 창의 매력에 빠집니다. 지금 저희 집에 온 지가 한 3일 됐나요? 네, 한 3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노상에서 놔두면 이렇게 조금씩 그 농장에서 나왔을 때보다 이렇게 달구어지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얀빛이 나오죠. 네. 아, 그리고 요 아이는요, 엘크온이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제가 데리고 온 지가 한 이틀 됐습니다. 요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그냥 네, 햇빛이 안 나와도 이렇게 노상에서 이렇게 붉은 백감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죠. 네. 아, 네. 이게 노지의 좀 장점입니다. 아, 빛감이 확실히 빨리 물이 들고 좀 빨리 달구어지죠. 근데 아주 얼큰입니다. 요 아이가 원래 요 옆에 자구를요 같이 달고 있었습니다. 요 어디쯤에 달고 있었는데 제가 분갈이를 하다가 네, 요 아이를 네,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면 어차피 뭐 얼굴이 꽤 괜찮죠, 그죠? 그래서 따로 풀분에다가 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풀분에 심어주면 얼굴 크기가 성장이 빠르죠. 네, 그래서 풀분에 심는 경우는 좀 얼굴을 키우기 위해서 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풀분에다 심어서 얼굴을 키우려고 합니다. 요 아이가 엄마죠. 닮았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빛감 물이 드네요. 요 아이는 자구인데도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구부러진 찌그러진 모습이 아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풀분에 네, 심어놔도 아주 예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집에 요 아이 그린 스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요 아이 그린 스완인데요. 요 아이 같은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도 그린 스완이고요. 네, 작은 아이 그린 스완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풀분에다가 심어놨고요. 요 아이는 원종 마리아입니다. 원종 마리아. 요 아이도 네, 아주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임 빛감도 드러내주면서 자가도 아주 매력 있고요. 요 아이는 네, 핑크 에보니인데요. 도자기 화분에 심어줬었는데 자가도 이렇게 짱짱하게 달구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는 풀분에 지금 옮겨줬습니다. 요 아이 네, 립스틱이에요. 코데로이 립스틱. 네, 이렇게 빛과 물이 들었습니다. 요 아이. 네, 처음에 올 때 아주 조금 덜 초록초록 했었죠. 근데 이렇게 오렌지 빛감이 아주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쁘죠? 네, 네, 요렇게 요런 모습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네, 챌린저 스토리예요. 네, 아주 예쁜 색감을 네, 그 빗물을 머금어도 안 빠지고요. 이렇게 고슴도치 모습을 하면서 예쁜 색감도 그대로 유지를 시켜줍니다. 네, 요 아이는 샤를로즈라는 아이예요. 지금 잎장을 조금 펼쳤는데요. 빗물을 머금고 그래도 색감은 여전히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줍니다. 아, 네, 확실히 창아이들 싱그럽죠. 강수량이 많지는 않았지만요. 2, 3일이라는 기간 동안 촉촉히 비가 왔는데요. 확실히 싱그럽죠. 네. 요렇게 녹빛도 올리면서요. 물론 수분이 들어가니까 요렇게 빛감은 빠지죠. 그렇지만 다육아가가 아주 네, 싱그럽고 네, 예쁜 그런 잎장을 보여주면 보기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싱그러운 것 같고요. 네, 요 아이도 원종 에보니인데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요 아이는 위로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생장점 부분이 아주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네, 요 아이 카리스마가 엄청나요. 네, 아주 여러 아이 중에서 아주 월등히 눈에 들어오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미녀와 야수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싱그러운 모습을 보여주고요. 네, 이 아이는 블루진이죠. 네, 중앙에 진한 핑크 색감이 아주 예쁜데요. 녹빛을 올리면서 이렇게 다육아가는 여러 얼굴이 나옵니다. 예, 창의 매력이죠. 프랭크는요. 네, 아주 녹빛을 많이 올리고 있으면서 이 아이도 성장을 은근히 많이 합니다. 빛감이 들면 여기는 핑크 색감으로 나오고 여기는 또 아주 검붉은 색감으로 나오는데요. 아이들 얼굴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비를 한번 마치고 나면 확실히 성장도 많이 하고요. 또 아이들 얼굴이 예뻐지는 것 같아요. 네, 생기가 들어가니 아무래도 좀 다르죠. 꽃대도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네요. 네, 이렇게 아이들. 아, 네. 확실히, 네, 싱그럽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마슨이란 아이네, 아직 물보석을 머금고 있네요. 네, 선스타라는 아이도 아주, 네, 시덤했는데 아주 생기를 찾은 것 같고요. 하트 딜라이트. 아, 요 아이도, 네, 입장이 조금 이상해요. 네, 이게 끈에 걸려서 이런 얼굴이 나옵니다. 여기는, 네, 테이블 밑에라서, 네, 비를 많이 맞추지는 못하는데요. 그래도 공중섭도를 머금고 저 레인드랍 보세요. 로우하고 이렇게 녹빛을 루비도나 묵둥이, 네, 이렇게 올립니다. 로우이고 언월이에요. 요 아이는, 네, 월미인입니다. 월미인이고 요 아이는 홍미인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전체적으로 아주 싱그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저희 집 아이들 한번 다시 또 보여드렸습니다. 네, 일요일인데요. 편하게, 네, 아주 휴식을 잘 취하시면서, 네, 느긋하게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